네, 굿데이 로지스 미스터 리입니다. 오늘은 21년 7월 17일 제헌절이죠. 예, 집에는 태극기를 달았습니다. 보니까 우리 집밖에 안 달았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어서 가족과 함께 점심과 또 차 한잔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아들 녀석도 같이 나왔는데요. 예, 왕 돈가스 비주얼 죽여주죠. 네. 그리고 토마토 칠리 파스타. 네, 엄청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새우 볶음밥, 이것은 제 것입니다. 예, 그렇지만은 세 사람이 모두 같이 조금씩 조금씩 먹고 남았습니다. 예, 돈가스가 너무 크더라고요. 예, 이 돈가스는 정말로 보기 드문 그러한 비주얼입니다. 예, 주말이면은 이렇게 가족과 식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오붓하니 아들 녀석도 함께 동참해서 함께 점심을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카페로 이동했습니다. 인근에 있는 카페인데 정원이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담아봤습니다. 우리 화물 기사들은 주말간에, 아니, 주중간에 계속해서 차 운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도가 심합니다. 적게는 300-400km, 많게는 500km 이상 뛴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주말 되면은 되도록이면은 재충전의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. 그래서 산책도 하고 또 개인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가족과 시간도 보내고 이렇게 해서 머리를 좀 식혀야 됩니다. 굉장히 차량을 오래 운전하게 되면은 굉장히 소음도 심하기 때문에 머리가 너무 어지럽고 또 이명도 많이 발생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주말에 조용한 곳에서 물소리 들으면서 또 새소리 들으면서 이러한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우리 유치님들, 우리 사장님들 각별히 개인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죠. 물론 저보다 오래 하셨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주말에는 항상 재충전의 기회를 삼고 건강 꼭 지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